오늘은 기본 타입스크립트 타입 추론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입 추론이란 타입스크립트가 알아서 타입을 파악하는 거를 말해요. 여기 array라는 변수가 있으면 아무것도 안 넣어주면 array는 기본적으로 undefined 타입이 됩니다. 하지만 여기가 let이기 때문에 타입스크립트는 다른 타입을 대입하는 거를 허용을 해요. 그렇게 대입을 하고 나서는 알아서 number라고 타입을 수정을 해놓습니다. 또 똑똑한 점은 string을 넣으면 다음부터는 string으로 바뀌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빈 배열을 넣으면 네, 이때는 any의 배열이 되어버립니다. 여기서 문자열과 숫자를 push를 해보면요. 문자열과 숫자의 배열이 되겠죠. 타입스크립트는 타입의 변화를 계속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객체 타입까지 같이 넣게 되면 string number 객체의 배열, 네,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한번 문자열의 배열로 타입이 고정되잖아요. 그 다음부터는 다른 애들은 넣을 수가 없게 돼요. 아까 이 상황에서는 any의 배열이라서 이 any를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주는 행위는 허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타입스크립트도 any를 피해가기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. 근데 가장 좋은 건 이런 let을 안 쓰는 거겠죠.